와, 여러분들 유니크 반지 나왔어. 대박. 어, 뭐야, 악몽 난이도에서 나온 거면은 조금 그래도 기대해봐도 되겠죠? 뭘까 과연? 야, 첫 유니크 반지 뭔데? 아! <laughs> 야, 이거 봐 여러분들 옵션 봐요. 오! 민첩 으뜸에다 명중률 이 정도면 완전 상급이죠. 야, 이거 대박인데? 아, 일단은 가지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개고생을 하면서 달려온 보람이 있구나. 야, 근데 칠흑서리는 이걸로 이번 시즌 종결인데? <laughs> 거의 나왔어.
Tomorrow.
이제 죽어 제발. 진짜 어우 너무 즐겨. 거의 다 왔습니다 여러분. 이야, 잡았다. 잡았어. 아, 그래도 딱 이제 뭐 졸업은 했으니까 지금 세팅 같은 경우는 뭐 여러분들 알고 계셨다시피.
쌍영혼, 쌍영혼을 필두로 한 함성바바 세팅, 함성바바 빌드의 이제 세팅. 이제 뭐 이제 다 그냥 레어나 이런 거고, 뭐 세트 몇 개 돈 받아서 한 것도 있고.
오, 쓰레셔 뭐야? 오자마자 쓰레셔 뭔데? 설마 에테겠어요?
Nope.
아, 에테는 아니고 그럼 사소캣 한번 가나? 아, 쉣. 왜냐면 프렌지바바 할 때 좀 안 좋은 게 뭐냐면, 어 뭐야, Cryptic Sword? 오, 이거 에텐데? 아, 씨. <laughs> 야, 이거 초입부터 왜 자꾸 마음을 설레게 하고 들었다 놨다 해. 다 이따구로 나와 근데. 아, 아깝네요 까비. 야, 유니크 목걸이 뭐지? <laughs> 야, 이거 오늘 그냥 피트 첫 바퀴만 돌아보는 건데 왜 이렇게 막 뭐가 튀어나와? 사실 대군주 나오면 목걸이는 졸업이긴 합니다. 칠흑서리 이어서 ladder 초창기에 장신구 다 졸업해버려? 볼까요? 아, 어, 고양이 눈. 아, 근데 여러분들 고양이 눈 나쁘지 않아요. 아까 언급드렸던 대군주랑 더불어서 공속을 챙길 수 있는 유니크 목걸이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나마 괜찮은 게 나온 거야. 뭐 달려도 있고 민첩이랑 원거리 공격 방어력도 있고 나쁘지 않은데요?
와, 저런 설렘을 느끼려면 시즌 스타트해야 하나. 크크크.
아무래도 그렇죠. ladder 초반에 그거는 확실히 있어요. 아무리 업데이트가 없다고 해도 그거는 좀 부정할 수 없는 사실 중에 하나긴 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저번 오픈런 때는 아무래도 바바리안으로 맨땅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주말 양이를 다 써가지고 또 겨우 지옥난이도 졸업을 했습니다. 그 졸업한 상태 세팅인 함성바바 세팅으로 지금 있어요. 이번 시즌 목표는 프렌지바바가 목표기는 한데 프렌지바바로 넘어가는 모습을 보여드리려면 어느 정도 아이템 파밍은 좀 필요하겠더라고요. 함성바바 세팅으로 또 제일 가볼만한 사냥터 중에서는 피트 구덩이로 한번 첫 번째 사냥터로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또 가보다가 돌만한 공포의 영역이 나오면 한번 놀러 가보는 식으로 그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Let's go. 아, 그리고 이제 바바리안으로 파밍을 하니까 아이템 발견 스킬을 좀 이용해서 득템을 한번 노려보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바바리안의 특권이라고 할 수 있죠. 오, 스래셔 나왔다. 뭐야 이거. 아, 노에트 까비. 사소킷이라도. 아! 꺼져! 요번 바바리안은 재료템이랑 뭔가 좀 인연이 없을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들어요.
최종 프렌지바바 무기는 무엇으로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제 죽음 버서커 X 세팅하는 거를 최종 목표 세팅으로 보고 있어요. 뭐 지금 방금 말씀하셨지만 죽음 루너드 같은 경우는 비교적 엄청나게 고급 룬들이 들어가진 않거든요. 뭐 제일 비싼 룬이래봤자 백수룬? 근데 이제 저는 버서커 X에다가 만들 계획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게 좀 쉽지가 않을 것 같긴 해요. 기억이 잘 안 나네. 물리면역을 많이 봤던 거 같아요. 산마부 저것만 돼도 그, 오, 뭐야 이거. 여러분들 이거 봐요. <laughs> 아, 패캐가 없어가지고. 근데 이거는 제가 지금 현재 착용하고 있는 레어 반지 대신에 착용을 하면은 레지를 많이 올려줄 수 있겠네요. 초반템으로 나쁘지 않겠는데? 아, 나 아까 공격 체크하고 가자는 걸 왜 또 십오 분밖에 안 남았잖아. 그래, 십오 분이라도 돌아볼까? 가자! 아, 거기 질겨. 오! 야, find로 아이템 나왔다. 대박. 야, 그렇지. 바로 이 맛이구나. 야, 뭐 좋은 건 아닌데 그래도 유니크 벨트가 하나 나왔네요. <laughs> 아, 볼까요? 자, 노스페라투의 고리 뱀파이어 뱅 벨트. 어, 뱀팡 벨트 나왔어요. 야, 이거는 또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가격이 좋은 아이템은 아니지만 어, 이게 공교롭게 자꾸 초반에 제가 졸업 세팅에 해놨던 아이템들이 떨어지는데 <laughs> 자, 이제 옵션을 보시면 공속을 올려줄 수 있는 유니크 벨트 중에 하나거든요. 피업도 꽤 높게 챙길 수 있고 힘도 올라가고 이래서 물리계열 캐릭터를 세팅하실 때 공속이 살짝 모자란다 그러면 이제 뱀팡 벨트를 활용해서 나머지 공속을 또 세팅하는 경우도 있죠. 아, nice nice nice. 자, 지금 하수도가 또 공역인데 라다먼트를 맨땅하면서 못 깼거든요. 요거만 한번 돌아보고 다시 또 피트로 복귀하겠습니다.
다아시님, 우리 배신자 니흘라타 참교육하러 갑시다.
니을라탁 참교육하러 가자고요? 알았어요. 그러면 애냐 깨는 김에 갔다 오지 뭐. 그럼 퀘스트 있는 거 다 깨고 복귀하죠 뭐. 기왕 시작한 거 헬포지까지 다 깨버려. 해보자. 죽어 이 잡았다. 자, 스킬 하나 획득하고요. 죽어 이.
오케이. 자, 여러분들 한번 가볼까요? 지옥 난이도 헬포즈인데 그래도 제가 그나마 원하는 거는 아무래도 뭐 말룬이나 굴룬, 나중에 뭐 죽음이나 이제 서약 같은 거를 생각을 한다면 헬포즈에서 제일 얻을 수 있는 괜찮은 룬들 중에 하나죠. 야, 진짜 지옥 난이도는 내가 원하는 대로 한 번만 나와주라. 갑니다. 제발. 아, 이게. 아, 아, 뚜껑에 사자비 스킬 하나 올라가고 번개저항 화염저항 있어가지고 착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뚜껑 없으면은 쓸만하지 뭐.
라타기 잡을 때까지 이에스씨컨 안 하기.
야, 알겠습니다. 아, 무조건 가야죠. 자, 소중한 미션 감사합니다.
이번에 자급자족 룰 바뀐 거 있나요?
지금 말씀을 잘해주셨는데 얘기가 나온 김에 말씀드릴게요. 전체적인 틀에서 변한 건 없고 저번 시즌에 보신 분들은 기억하시겠죠. 횃불 구할 때 좀 힘들었잖아요. <laughs> 운이 안 좋았던 것도 있었지만 횃불 구할 때 아, 너무 안 나와가지고 좀 고생을 했었는데 그 캐릭터가 변하는 옵션도 변동 옵션으로 쳐가지고 좀 진행하는 캐릭터에 맞는 옵션이 나오면 사용할 수 있게 룰을 좀 변경을 했습니다. 아이씨, 꼬맹이들이 씨. 야, 원거리 공격 반칙이야. 이 블리자드 자꾸 누가 쏘냐 이거. 아, 어디야. 그래, 그냥 들어가. 인생 뭐 있습니까? 아, 아니야 아니야, 제발 이러지마. 하지만 제가 이기죠? 어디가 임마, 어디가. 오, 열쇠까지 줬어. <laughs> 자, 미션대로 이에스씨 컨트롤은 이제 하지 않고 닐라탁을 잡아냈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하던지 그럴걸요? 하여간 이제 뭐 콜 부리고 에텐가? 오, 에텐데? 야, 그래도 콜로서스 불주면은 통찰 재료로는 나쁘진 않아요. 네, 요거 사속해 나오면 그래도 쓸만하거든요. 자, 갑니다. 얏! 얏! 아! 야! 큐빙 진짜 못한다, 얘. 아, 진짜 짜증나네. 지금 핀들이 공격이에요? 오, 가볼까, 그러면? 아까 요거 깨놓길 잘했네. 아니었으면 못 갔을 텐데. <laughs> 핀들이 나한테 선물을 줄 거야. 아, 야, 물리면역이다. 안 돼. 도망가야 돼. 오, 나왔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파괴참은 아닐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잠깐만. <laughs> 일단 다음 방에서 좀 까보도록 하죠. 이거는 아무래도 기드참일 것 같거든요. 야, 파인드에서 지금 득템을 두 개째 하고 있어. <laughs> 한번 까볼게요. 가자. 아, 이씨. <laughs> 야, 매찬 왜 이렇게 쓰레기처럼 나왔어? 그래도 삥은 거의 상급이네요. 상점 할인도 상급이고 매찬이 굉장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제 뭐 기드참이 나왔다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야, 이거 파인드 아니었으면 또 못 얻을 거를 득템을 하네요.
오, 야, 라이트 플레이트 부츠. 자, 방상이 몇 나왔나 볼까요? 아, 오십사 방상. 자, 고블린 발가락 라이트 플레이트 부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또 프렌지바바로 넘어가면은 써먹을 수 있는 유니크 부츠가 되겠죠. 보관을 했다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쁘지 않네요. 오, 고급 사이드 에테인가요? 오, 에테다. 사소캣. 아, 사소캣은 나왔는데 이게 나름 고급 옵션이 잘 나왔다. 가격이 보너스가 될 수 있거든요. 아이, 뭔가 아쉽네. 근데 이제 이거는 이 자체로도 에테 사이드의 사소캣이 뚫렸다, 뭐 이렇게 봐도 뭐 어느 정도 가격이 있지 않을까. 비싸진 않겠지만 가지고 있다가 뭐 올려놔서 팔리면은 용돈 정도의 가격이라도 팔아보겠습니다. 사신노바 소서분들이 투명한 룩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셔가지고 에테도 이제 수요가 있거든요. 아, 근데 고급의 옵션이 좀 아쉽긴 하네. 까비 까비.
고마워요. 감사해요.
자, 요거 이제 두 시부터는 타워가 공포의 영역이니까 마지막으로 피트 돌고 바로 넘어가 보죠. 오, <laughs> 잠깐만. 야, 오자마자 코른 뭐야 이거? 아, 이거 타워를 시작하자마자 초입에서 코른이 나왔는데? 아, 이 코른은 진짜 좀 소중하게 간직했다가 나중에 뭐 무기 만들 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박이야. 그죠? 나름 득템이죠 이거? 와! 야, 이 뭐야 이거? 잠깐만. 야, 여러분들 말룬 나왔어요. 대박이야. 아, 근데 말룬은 진짜 제가 좀 나왔으면 했었던 바람이 뭐였냐면은 아까 헬포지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서약에 말룬이 들어가가지고 아니 뭐야, 타워런 첫 바퀴부터 이렇게 말룬이 나와? 야, 이거 진짜 대박인데? 코룬이랑 말룬이 한 타워에서 나왔어요. 야, 너무 좋아 진짜로. 오, 잠깐만. <laughs> 야, 여러분들 이거 봐요. 파인드로 코른 또 나왔어. 와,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야, 미쳤다, 미쳤어. <laughs> 코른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나이스하구만. 야, 역시 파인드가 진정한 득템원이었나?